이제 손흥민이 펀치를 뻗었으니까 트리피어도 보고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바로 직후 장면을 보면 이 손흥민의 오른쪽 다리가 공을 차지 않고서 그냥 지나쳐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트리피어를 속이기 위해서 헛다리를 짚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축구보는기자 축복입니다. 뉴캐슬전에서 손흥민이 무려 일 골 이 어시를 기록하면서 최종적으로 토트넘이 사 대 일 대승을 거뒀는데요. 이걸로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여덟 시즌 연속으로 두 자릿수 골을 기록한 선수가 됐습니다. 이건 정말로 대단한 기록인데 지금까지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을 제외하면 겨우 여섯 명밖에 갖지 못한 타이틀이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보면 득점왕보다도 갖기가 힘든 난이도라고 할 수 있겠죠. 특히 오늘은 직접 득점을 하는 것보다 득점을 돕는 것에 치중된 역할로 나왔기 때문에 더욱 놀라웠습니다. 오늘 손흥민은 기존과 다르게 원톱이 아니라 윙어로 나왔는데요. 사실 원래 뛰던 자리라고 할 수 있지만 참 오랜만에 뛰는 거죠. 게다가 자리는 같아도 지금까지 하던 것과 역할이 좀 다릅니다. 지금까지 손흥민은 측면에 있으면서도 공격 시에는 중앙으로 들어오는 식의 역할을 받았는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 속에서 이 윙어들은 양쪽 측면 끝에 붙는 움직임이 요구되거든요. 공격 시에 최종적으로 바뀌는 이 삼 오 형태에서도 계속해서 가장 측면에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중앙에 있는 다른 선수들한테 볼을 투입하는 것이 우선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손흥민의 득점력이라는 장점을 생각하면 이렇게 배치하는 게 맞나? 자연스럽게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어시를 올린 손흥민의 퍼포먼스가 놀랍다고 평가할 수밖에 없었어요. 본인이 측면에서 터치라인 플레이를 하는 것에 있어서도 웬만한 선수들은 상대도 못할 정도의 클래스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걸 증명했기 때문이죠. 오늘은 이에 대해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가장 측면에 있는 이상 자연스럽게 제일 많이 상대하게 되는 선수는 상대의 오른쪽 측면 수비수인 키어런 트리피어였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의 어시스트 장면마다 호되게 박살이 난 게 바로 이 선수였죠. 키어런 트리피어는 저번 시즌에 리그 베스트급의 실력을 가진 선수로 평가됐습니다. 하지만 오늘 명백하게 이 선수가 손흥민한테 뚫린 것이 가장 결정적인 실점 원인이었기 때문에 솔직히 뉴캐슬 입장에서는 패배의 원흉이라고 봐도 어쩔 수 없을 정도였어요. 하지만 이 선수한테도 변명할 거리가 없는 건 아니었는데요. 그걸 알아보기 위해선 이 장면부터 복귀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로메로가 볼을 잡고 있는 중인데요. 보시다시피 중앙을 보면 일단 오른쪽 윙어인 브레넌이 가장 측면에 위치하고 있죠. 화면에 보이진 않지만 반대편에서 손흥민도 마찬가지로 가장 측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중앙은 그럼 누가 먹고 있냐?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온 쿨루셰브스키와 함께 양쪽 측면 수비수들인 포로와 우도기가 좁혀서 위치하고 있어요. 그보다 앞에 있는 히샬리송까지 포함해서 이 선수들이 직접 득점을 하기가 좋은 위치에 있다는 거죠. 아무튼 여기에서 로메로가 쿨루셰프한테 이런 식으로 패스를 넣는 것에 성공했는데 그 쿨루셰프로부터 오른쪽에 있는 포로가 볼을 받는 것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볼이 지금 토트넘 기준 오른쪽에서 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뉴캐슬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이쪽에 쏠리게 됐어요. 덕분에 완전히 반대편에 있는 손흥민한텐 어느 정도 공간이 허용됐는데요. 여기에서 손흥민한테 바로 넘기진 못했고 이렇게 중간에 있는 우도기한테 볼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수비 지원이 빠르게 들어오긴 했지만 공을 지켜내고서 결국 손흥민한테 넘기는 것에까지 성공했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방금까지 볼이 토트넘 기준 오른쪽에서 돌고 있었고 손흥민의 위치가 가장 측면에 고정된 상태였다 보니까 트리피어 입장에서 이 패스가 투입되는 것을 견제하는 것은 불가능했어요. 덕분에 손흥민이 나름대로 넓은 공간을 가진 채로 볼을 받을 수가 있었죠. 그리고 넓은 공간을 가진 채로 볼을 받았단 건 공을 완벽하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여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서부터 손흥민과 트리피어의 굉장히 치열한 눈치 싸움이 시작됐는데 일단 손흥민이 완벽하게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이상 트리피어가 함부로 도전을 하는 것은 불가능했어요. 하지만 어차피 손흥민이 공격을 하려면 이렇게 들어올 테니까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는 식의 수비는 할 수가 있었죠. 문제는 그 들어오는 방향을 손흥민이 어디로 가져가는 거냔 건데, 크게 봐서 결국 측면으로 치고 가냐 아니면 중앙으로 들어오냐, 이 둘 중 하나가 되겠죠. 손흥민에게 주어진 공간을 보면 어느 쪽이든 선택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서 손흥민은 그 선택을 의도적으로 최대한 늦췄습니다. 그냥 트리피어가 있는 위치로 슬금슬금 들어오더군요. 생각해보면 좀 이상한 일이죠. 공격수 입장에선 앞을 막는 수비수를 피해야 되는데 오히려 수비수한테 아예 들이미는 셈이잖아요. 이걸 통해서 손흥민이 말하고자 하는 건 이겁니다. 이렇게 너가 있는 쪽으로 대놓고 들어갈 테니까 얼른 공을 뺏으러 발을 뻗어라. 발 뻗으면 태클할 수 있는 위치까지 내가 와주지 않았냐. 그리고 그러면 나는 그런 너의 태클을 보고서 대응을 하겠다. 원래라면 공격을 하는 손흥민이 먼저 액션을 취하고 거기에 수비를 하는 트리피어가 리액션을 취하는 구도가 되어야 하는데, 오히려 트리피어가 먼저 액션을 취하고 손흥민이 거기에 리액션을 하는 구도로 유도하는 거예요. 권투로 치자면 손흥민이 가드를 내린 채로 다가선 거고 거기에 트리피어가 펀치를 날렸을 때 그걸 피한 다음에 카운터를 치겠다, 이런 식이라고 비유할 수가 있겠죠. 근데 트리피어도 그걸 알기 때문에 펀치를 뻗지 않고서 계속 뒤로 슬금슬금 물러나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손흥민이 페널티 박스 내부까지 들어온 건데요. 여기에서 더 시간을 끌긴 어려웠어요. 조금 더 가면 추가적인 수비 지원이 올 수가 있어서 일 대 이로 막히는 그림이 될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시점에 손흥민이 결국 펀치를 먼저 날리게 됐는데요. 보시면 지금 오른발을 크게 뻗어서 공의 뒤를 차려고 하고 있죠. 이건 중앙 방향으로 치고 들어가겠다는 의도입니다. 탁 치고 들어가서 트리피어만 제낄 수 있으면 바로 슈팅각을 볼 수가 있는 방향인데요. 이제 손흥민이 펀치를 뻗었으니까 트리피어도 보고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바로 직후 장면을 보면 이 손흥민의 오른쪽 다리가 공을 차지 않고서 그냥 지나쳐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트리피어를 속이기 위해서 헛다리를 짚은 거예요. 펀치를 뻗는 줄 알았는데 뻗는 척만 하고서 다시 집어넣은 셈이죠. 그리고 진짜 펀치는 바로 왼발이었습니다. 일련의 동작이 워낙 빠른 속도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트리피어는 이렇게 왼발로 치고 나가는 것에 제때에 반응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손흥민한테 측면으로 가는 루트를 내주게 된 겁니다. 트리피어가 나름대로 손흥민과의 심리전을 치열하게 펼쳤지만 결국 헛다리라는 펀치를 이겨내지 못하고 뚫리게 된 거죠. 여기에서 손흥민의 패스 자체도 굉장히 훌륭했는데 골키퍼와 수비수 사이의 공간으로 낮고 빠르게 찔러줬기 때문에 이걸 수비수가 반응하기도 어렵고 골키퍼가 반응하기도 어려웠어요. 이거 특히 수비수 같은 경우는 잘못 맞으면 바로 자책골이 되기도 하거든요. 반대로 앞으로 진입을 하는 토트넘 선수들한테 너무 좋은 게 이런 패스는 거의 발에 갖다 대기만 하면 높은 확률로 득점이 됩니다. 덕분에 아까 손흥민한테 볼을 넘겨주고서 앞으로 침투를 한 우도기가 골을 넣을 수가 있게 됐죠. 두 번째 도움 장면도 거의 비슷한 경우였어요. 보시면 지금 측면에서 손흥민이 볼을 잡고 트리피어가 그 앞을 막고 있는 중이죠. 위치를 보시면 지금은 페널티 박스 바깥쪽인데 이번에도 손흥민이 그냥 트리피어가 있는 쪽으로 대놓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이 위치까지 밀어냈어요. 그리고 이 타이밍에 오른발로 다시 한번 헛다리를 짚고 뚫는다. 아까와 위치가 약간 다를 뿐이지 거의 똑같은 흐름이죠. 근데 이번엔 이 헛다리라는 펀치에 아까보다 심하게 당했는데 지금 트리피어의 앞쪽 다리, 즉 왼발을 보시면 손흥민이 헛다리를 짚을 때 트리피어가 왼발을 살짝 앞으로 뻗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손흥민의 오른발이 헛다리를 짚는 게 아니라 진짜 옆으로 볼을 빼려고 하는 동작이라고 봤던 거예요. 만약에 정말 패스가 나갔다면 저 트리피어가 뻗은 왼발에 공이 굴절됐겠죠. 그런데 헛다리를 짚은 거라서 공 자체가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트리피어의 앞발에 공이 걸리질 않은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지금 트리피어가 왼발을 뻗으면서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렸기 때문에 그대로 밀고 들어오는 손흥민의 침투에 대응을 할 수가 없게 됐다는 거예요. 어떻게든 뒤에 있는 오른발로 공을 몇 번 건드리긴 했는데 무게가 이미 왼발에 쏠린 상태여서 그 오른발에 제대로 힘을 줄 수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왼발 하나만 땅에 두고 선 상태에서 오른발만 휘적휘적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당연히 온몸으로 밀고 들어오는 손흥민을 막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번에도 손흥민한테 뚫린 다음에 뒤에 있는 히샬리송한테 또다시 실점을 하게 됐다. 두 개의 도움 장면이 굉장히 비슷한 구도에서 나왔고 두 번 다 수싸움에서 손흥민이 이기는 셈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디테일하게 보면 볼수록 손흥민의 개인 능력이 놀랍게 느껴지는 장면이었죠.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